다빈치는 안료의 화학적 반응을 깊이 있게 연구하며 예술적 활용을 극대화했는데요. 특히 그의 작품에는 금속 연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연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생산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역시 고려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흥미로운 이야기만 쏙쏙 골라 채굴해온 고려아연 인문 가이드 곽재식입니다. 이번이 벌써 KZ입문학 마지막 시간인데요. 아쉬운 마음도 들지만 그만큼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왔으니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과학자이자 예술가 레오나르도 다빈치. 여러분은 레오나르도 다빈치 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모나리자 아니면 최후의 만찬? 오늘은 여러분이 떠올리셨을 바로 이 작품들에 숨겨진 비밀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빈치는 단순히 그림을 잘 그리는 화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물감과 프라이머의 과학적 특성을 연구하고 이를 작품에 응용한 선구자였죠. 특히 그의 작품에는 금속 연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화가들은 석고나 분필로 만든 흰색 페인트 혼합물인 젯소를 사용했지만 다빈치는 달랐습니다. 그는 연이 포함된 프라이머와 안료를 실험적으로 사용했는데요. 그가 실험을 통해 만들어낸 연화합물은 그림의 질감과 깊이를 살리는데 탁월했고 광택을 유지하면서도 빠르게 건조되는 특성이 있었죠. 덕분에 다빈치의 작품은 더 생생하고 입체적인 느낌을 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빈치는 안료의 화학적 반응을 깊이 있게 연구하며 예술적 활용을 극대화했는데요. 예를 들어 물감과 혼합할 때 나타나는 투명도 조절이나 빛에 따른 변화를 고려해 작품의 디테일을 조정하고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물감을 발라놓은 다음에 빛을 받으면 좀 변할 수 있잖아요. 자외선 뭐 이런 것도 내려꽂히고 하니까 그것까지 고려해서 그림을 그렸다는 거예요. 이러한 그의 과학적 접근이 없었다면 우리가 아는 다빈치의 명작들은 지금과 같은 깊이를 가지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다빈치 시대의 예술적 도구로 사용되었던 이 금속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현대에는 산업자원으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연, 어디에 많이 쓰일까요? 여러분 뭐 일상생활 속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곳에도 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 연 소비량의 75%는 2차 전지의 한 종류인 자동차용 연축전지 제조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 보통 자동차에 들어있는 그 배터리 있잖아요. 그 뭐 방전되면 시동 안 걸린다고 하는 거. 그거 대부분이 연축전지인데 거기 만들 때 이 연이 75% 제일 많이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연은 현대 배터리 산업의 필수적인 소재라고 할 수 있죠. 이외에도 전선 피복부터 방음재까지 일상 곳곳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산업적 가치가 높은 금속인 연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생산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어디서 연을 제일 최대로 생산할까요? 연을 연대에서 제일 많이 생산할까요? 아니죠. 역시 고려아연입니다. 연간 약 43만 톤의 연을 생산하며 아연뿐만 아니라 연 생산까지 세계 1위를 지키고 있는데요. 이 같은 성과의 배경에는 고려아연의 뛰어난 제련 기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의 기술이 특히 대단한 점은 생산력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친환경적인 방식을 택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대표적으로 아연, 연, 동, 제련 통합 공정에 대해 살펴봅시다. 아연, 연, 동 모두 광석 상태에서 서로 공존하기 때문에 이 중 어느 하나만을 제련하게 될 경우 해당 금속을 제외한 다른 금속들은 불순물로 처리되어 생산성이 낮아지는 것은 물론 환경 문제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이 돌 속에 아연, 연, 동 다 들어있는데 우리가 아연 빼는 게 제일 많이 하는 산업이니까 아연 많이 들어있는 돌을 사다가 아연만 뽑아내고 나머지는 버린다라고 하면 연, 동은 그냥 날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생산성이 낮아진다라는 것도 있고, 빼내서 쓰면 우리가 팔 수 있는 연하고 동을 그냥 쓰레기로 버리게 되니까 쓰레기 양도 늘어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환경 문제까지 더 심해진다라는 이야기죠. 이에 고려아연은 탄탄한 비철금속 제련 기술과 기반 시설을 바탕으로 세 공정을 통합했죠. 우리가 세계에서 아연을 제일 잘 뽑아내는 기술을 갖고 있는데 이거 버리는 쓰레기에서 연, 동 못 뽑아낼 게 뭐냐, 통합으로 다 뽑아보자 라고 했고 성공했다라는 거죠. 이를 통해 유가금속 100% 회수를 달성하며 친환경과 생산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습니다. 옛날 이야기인데 이 종로의 금은방 이런 데 가면 그 쓰레기를 굳이 긁어가는 사람들이 있었다고요. 왜냐하면 종로 금은방에서 뭐 이렇게 금은 작업한 다음에 버리는 쓰레기에 보면 가끔 금가루가 묻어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거를 모아가지고 모아가지고 모으면 조금 돈이 된다라고 해가지고 그 쓰레기 속에 금가루 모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려아연에서 버리고 남는 그 돌가루 속에 뭐가 있을까 혹시 해서 뒤져봐야 소용없다는 거지. 왜냐하면 100% 회수를 하고 있기 때문이니까요. 이외에도 세계 최초로 상용화에 성공한 친환경 연재련 공법인 DRS와 폐기물로부터 연을 비롯한 각종 유가금속을 회수하는 TSL 공법까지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죠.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연 생산 시 발생할 수 있는 대기오염 문제입니다. 이에 고려아연은 대기오염 방지 시설을 마련하고 철저한 자가 측정을 실시하는 등 연으로 인한 대기오염 문제에도 책임감 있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고려아연의 대기오염 물질 배출량은 2019년부터 지속적으로 감소세를 기록하고 있죠. 아연 뭐 생산해서 많이 팔고 뭐 동, 연 판매해서 이익 내고 하는 거는 더 높아지고 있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돈은 더 잘 벌면서도 오히려 대기오염 물질 배출을 줄이고 있다라는 거는 대단한 거죠. 그런데 연처럼 유용하면서도 환경 문제에서 보다 자유로운 금속은 없을까요? 제 대답은 있다입니다. 연의 친환경 대체 금속으로 최근 주목받고 있는 비스무트가 있기 때문이죠. 아, 비스무트 얼핏 들으면 무슨 뭔가 디저트 이름 같지 않나요? 티라미수 케이크 시키고 야 비스무트도 하나 시켜라 약간 이런 느낌 같지 않나요? 그게 아닙니다. 비스무트 되게 무거운 금속이에요. 연과 유사한 성질을 가졌지만 독성이 거의 없는 안전한 금속입니다. 특히 수도 계량기, 무연댐납, 무게추 등 우리 생활과 밀접한 곳에서 연을 대체하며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금속 중 반자기성과 전기 저항이 가장 크다는 특성 덕분에 초전도체, 건전지 양극 등 첨단 기술에도 자주 활용됩니다. 우리가 금속, 쇠 종류라고 하면 당연히 전기가 잘 통할 것 같잖아요. 근데 비스무트는 금속인데도 전기는 좀 안 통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별 희한한 특이한 물질도 만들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초전도체 그런 거 연구하시는 분들이 정말 단골로 아 이걸로도 한번 실험해볼까 하는 게 비스무트입니다. 최근에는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조치에 대비해 전자업계에서 필요로 하는 네오디뮴 자석의 대체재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비스무트는 연과 달리 구하기가 매우 어려운데요. 3회에서 살펴본 안티모니와 마찬가지로 매장량이 적은 희소금속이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으로 공급망이 불안정한 자원이기에 중국의 핵심 광물 수출 통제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한계가 있죠. 다행히 국내에서 비스무트를 생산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고려아연인데요. 중국에서 통제하면 누가 해결해야 될까요? 코리아! 고려아연이지. 고려아연은 국내에서 사실상 유일하게 비스무트를 생산하며 그 규모는 연간 약 900톤에 달합니다. 특히 대역정제법을 통해 기존 전기 전해 방식의 99.995%의 순도보다 훨씬 높은 99.9999%의 초고순도 비스무트를 생산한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데요. 이때 대역정제법이란 편석의 원리를 이용해서 물질을 정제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편석의 원리 뭘까요? 불순물이 섞인 물질이 용융 상태인 녹아있는 액체에서 고체로 변할 때 고체에 포함되는 불순물의 농도가 액체보다 낮아지는 현상을 편석의 원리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불순물은 주로 액체 상태에서 더 많이 존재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역정제법에서는 이 원리, 편석의 원리를 이용하여 물질을 여러 차례 용융시키고 다시 굳히는 과정을 반복함으로써 불순물을 제거하고 고순도로 물질을 정제합니다. 이렇게 생산된 고려아연의 초고순도 비스무트는 원자력 잠수함과 4세대 소형 원자로에서 냉각제와 중성자 감속제로 쓰이면서 전략산업의 핵심 자원으로 활용됩니다. 고려아연은 나아가 코발트, 안티모니와 같이 방위산업과 첨단 기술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희소금속을 생산하며 국내 희소금속 시장의 약 60% 이상을 든든히 뒷받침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희소금속 왜 이렇게 없어요? 아, 진짜 쓰러지겠네. 이렇게 쓰러지려고 하면 누가 뒷받침해줘요? 고려아연이 든든하게 뒷받침해주고 있다는 거죠. 오늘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사랑한 금속 연과 현재 연의 친환경 대체제로 주목받고 있는 비스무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예술적인 혁신에서 시작해 첨단 산업으로 이어지는 금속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고려아연의 독창적인 기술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화부터 4화까지 고려아연 입문 가이드인 저 곽재식과 함께한 KZ입문학 어떠셨나요? 전 개인적으로 금속의 세계란 정말 무궁무진하구나 하는 걸 새삼 느꼈는데요. 그 속에서 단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고려아연이 우리나라 기업이라 뿌듯하고 또 다행스럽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KZ인문학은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지만 고려아연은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 고려아연TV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